자녀 입시 비리 등의 혐의로 일 심에서 징역 사 년이 선고된 정경심 동양대 교수가 항소심에서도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재판부는 정경심 교수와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딸 조민 씨의 경력 확인서 일곱 개를 모두 허위라고 본 원심 판단을 유지했습니다. 허위 스펙을 얻기 위한 표창장 위조, 마치 영화 기생충의 한 장면을 연상케 하는데요. 저도 한번 표창장 위조를 통해 한 유명 스타를 명문대 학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때요? 참 쉽죠? 참 쉽죠?
나만 갖고 그래. 응? 딴 애들은 다 보는데 걸린 게 죄야.
결국 어긋난 부모 찬스는 그 자식뿐만 아니라 공정하지 못한 경쟁으로 수많은 입시생들에게도 피해를 주었습니다. 앞으로 부모 찬스를 이용한 스펙 위조는 근절되어야 할 것입니다. 국아, 인정할 건 인정하자. 에이치디비에스 원희봉 기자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림 부탁해요.